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안쪽. 네. 후방. 에이.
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구조물에 유물을 가득 실은 트럭을 가져오면 가동을 멈출 겁니다. 장담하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은. 네. 후방. 안쪽. 무슨 일? 후방 지원. 네. 에이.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무슨 일이죠? 계속. 네. 안쪽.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에이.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안 좋은 일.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안 좋은 일. 무슨 일이죠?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예. 무슨? 네. 안 좋은. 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계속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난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laughs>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안 좋은 일인가요?
가스나 더 채취하시지.
계속하세요.
미라, 말 조심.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 이런 난 나쁜 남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열받게 하지 마라.
명령.
난
탑승 준비됐나요?
놀랄 것 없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잘 알겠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열받게 하지 난
탑승 준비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베스핀 가스가
예, 예. 계속 안 좋은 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열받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반드시 한다.
무슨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사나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난 그래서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여줘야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통신 무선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그래서 난 나쁜 남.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우리 병사들이 전투 중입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반드시 날 기다리고 있어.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알았다고.
무슨 일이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트럭을 잃었습니다. 대책을 마련해야겠군요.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새 트럭이 출발 준비를 마쳤습니다.
마라. 온종일 짓거리 난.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릴 셈인. 시간 낭비하지 마라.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즐길 준비가 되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 완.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열받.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
나도 눈이 있어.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이 구역으로 안전하게 옮겨주시리라 믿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아, 은폐 유닛이다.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주 영리함. 통제를 개시해라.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침입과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마음에 이 멍청이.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가서 도와줘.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라그나로크가 간다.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감.
업그레이드 완료.
이 무법자를 기리는 지점에 정신을 차릴 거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laughs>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맡겨. 온종일 짓거릴 셈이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주면 생각해보지.
왜 거기에 건설하려는 거야?
좋은 질문이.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방해물 때문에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시간 낭비하지 마.
뭔 일 있어요?
아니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고작 그게 다였나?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메비우스 쪽에서 연구 데이터를 내보내는 작업을 거의 다 마쳤습니다. 놈들을 막아주십시오.
그래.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적과 교전이 펼쳐졌습니다.
오, 난 싸움이 좋더라.
안 돼. 거긴 건설 못.
한다. 난 나쁜 남자.
아, 멍청한 동맹이 위험에 빠져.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계속하세요.
당장 튀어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왜 거기에 건설을?
보너스 목표 완료.
동맹 기지가 위험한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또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트럭을 하나 더 찾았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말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그래서 내가 없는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님이라고 불러주면
안 돼. 거긴 건설 못 해.
한다면 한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싸움 났다. 또
사나이라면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빠졌어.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사실 제 이야기.
난 나쁜 남자.
항해물 때문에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구조물이 전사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트럭을 옮겨다 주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왜 거기에 건설을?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알아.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 그래서 내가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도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한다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한다면 한다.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군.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알았다고.
감염이 2배면
형님이라고
동맹이 위험에
힘도
불러주면
빠졌어.
2배지.
생각해보지.
사실 제
안 그래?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이야기이기도 하죠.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다들 올라타라.
약다고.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오지랖 넓게 온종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자, 내 잘.
드라이브나 무슨 말이 필요하겠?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이거면 무슨 놈은 나가지. 이거면 마음 따라. 드라이브나 마음에 드는
무슨 일이죠? 예. 예, 알아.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예.
트럭이 곤경에 처했습니다.
방해물 때문에
의료사령관이다.
알아들었습니다.
놀랍다는 그냥 일시적인 거야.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업그레이드 완료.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한 낭비하지 마라.
메비우스 특전대는 오늘을 통탄할 겁니다. 여러분 없이 저 혼자서 해내지 못했을 겁니다.